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재료역학 오 장, 오 점 오 장까지 이제 개념이 끝났고 예제 오 점 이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상을 잠깐 설명을 해주면은 우리가 지금 굽힘을 받는 보를 배우고 있잖아요. 거기에 해당하는 게 지금 제가 이 회색으로 그려온 이 선입니다. 어, 문제는 이게 지금 강선이라고 나와 있어요. 아마 강철로 된 선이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이 강선을 이 동그란 이 모양 있죠. 이 동그란 문제는 이제 드럼통, 드럼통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원형 드럼? 음, 원형 드럼에 강선 이렇게 감은 겁니다. 감았다면 어, 사실 보가 굽힘을 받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때 이 강선의 직경은 사 밀리미터래요. 이 지름이. 그러니까 이, 요, 요 작은 이 선의 지름이 사 밀리미터고 원통의 반지름은 영 점 오 미터예요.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 영 점 오 미터란 얘기겠죠? 그리고 이, 얘, 얘, 이, 이 선이 탄성계수가 이백 기가파스칼. 음, 탄성계수가 이백 기가파스칼인 걸로 봐서 얘는 이제 강구조, 강철이 이제 맞는 것 같아요. 그 강선에서의 굽힘 모멘트 M과 최대 굽힘 응력을 구하래요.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얘가 굽힘을 받고 있을 테니까 이 안에 존재하는 내력인 굽힘 모멘트 M을 구하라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구할까요? 어, 일단 우리가 M에 대해서, 요 M에 대해서 알고 있는 식이 음, 시그마는 마이너스 i분의 엠와이고, 그리고, 어, 그리고 카파는 이아이분의 m, 뭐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이 식을 쓰려면은 i는 구할 수 있고 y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시그마를 못 구해올 겁니다. 그래서 시그마 여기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 식을 아마 쓰는 것 같은데, 어, 얘 탄성계수 나와 있어요. 그리고 뭐 i 또 이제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카파를 우리가 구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이제 카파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카파 어떻게 구하냐면요. 음, 카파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해요. 카파가 로분의 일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여-, 예제 오 점 일을 설명할 때 예제 오 점 일은 이렇게 이제 뭐 보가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처지는 보였습니다. 이거 설명을 할 때 제가 이 굽힘의 모양이 요, 요 모양이 원처럼 되면은 순수 굽힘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순수 굽힘을 받으면은 곡률이 똑같고 곡률이 똑같으면 원이라는 얘기를 제가 했어요. 그러니까, 어, 굳이 얘기하면은 예제 오 점 일에서는 제가 곡률이 같기 때문에, 곡률이 똑같기 때문에 보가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음, 곡률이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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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여기 만나면은 이게 지금 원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문제에서는 오 점 이에서는 음, 좀 반대로 지금 원형이잖아요.
굽어져 있는 모양이. 그렇다면 곡률이 같을 겁니다. 어, 곡률이 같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 로우분의 일은 카파 또는 이제 이 로우분의 일은 어떻게 잡는 거냐? 한 점을 잡고 바로 옆에 점을 잡아야 돼요. 바로 옆에 점. 바로 옆에 점 잡고 접선 접선 수직 수직을 그으면은 로우가 나올 건데, 이게 원이라는 거는 어디점을 잡든 이렇게 한 곳에서 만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원이니깐요. 아, 그래서 원이면은 어, 이 로우들이 다 같을 거예요. 즉, 요, 요 강선, 이 강선을 조금 확대해서 그리면 이렇게 될 거예요. 보처럼 이렇게 좀 그리고 요, 요 원형 드럼통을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원이에요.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이제 조금 이 백팔십 도 돌려서 확대해서 그린 겁니다. 어, 그렇다면 로우를 구할 때 요 원점에서 요 점에서 만날 건데, 아, 이 보까지의 거리가 로우겠구나. 근데 제가 정확히 로우는 어디까지라 그랬냐면 중립축까지의 거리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중립축까지의 거리. 자, 근데 얘가 직경이 사 밀리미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요 강선의 단면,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서 이쪽으로 봤을 때 이 강선도 원일 거예요. 직경이란 표현을 썼으니까. 근데 원은 중립축이 중심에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에 있고, 그럼 그 강선의 원의 중심에서부터 요 원형 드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로입니다. 자, 근데 이 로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로는, 이 로는 두 원의 반지름을 더하는 거니까 한 원의 반지름 알 제로예요. 이, 이 원의 반지름이 여기가 알 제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알 제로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분의 d가 될 겁니다. 그럼 더하면 알 제로 더하기 이분의 d가 돼요. 됐죠? 자, 그렇다면 카파가 이제 나왔네요. 카파는 알 제로 플러스 이분의 d분의 일이네요. 이걸 조금, 어, 잘 쓰면은 이알 제로 플러스 d분의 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카파가 카파가 이아이분의 m이다 라는 식에 넣어보면은 이알 제로 플러스 d분의 이, 이게 지금 카파고 이게 이아이분의 m에 해당하는 걸 넣을 거예요. 이 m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식을 그냥 m은 카파 곱하기 이아이로 해볼게요. 그쵸? 그럼 지금 여기다 카파를 적었고 이 탄성계수 이 거면 그 여기 그냥 이백 넣어주면 돼요. I 값은 뭐냐면 원형이니까 원형의 관성 모멘트는 육십사분의 파이 d의 네 제곱입니다. 이게 굽힘 모멘트 m에 관한 식이에요.
그쵸? 자, 이거를 어, 알제로에 영 점 오 밀리미터, D에 사 밀리미터, E에 이백, 그리고 음, D에다가 다시 사 밀리미터를 넣어서 하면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얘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면 굽힘 모멘트 M은 오 점 영삼 뉴턴이 나온다네요. 오 점 영삼 뉴턴 미터. 아, 그러면 지금 이렇게 원형 통에다가 감아놓은 강선에는 지금 굽힘 모멘트가 오 점 영삼 뉴턴 미터 걸리고 있구나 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굽힘 모멘트를 구했으니까 최대 굽힘 응력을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하냐면 최대 굽힘 응력은 마이너스 i분의 엠와이라 그랬죠? 자, 근데 굽힘 응력 나왔어요. 오 점 영삼 뉴턴이래요. 그리고 I 값 여기 구해놨죠? 요, 요거 육십사분의 파이 d의 네 제곱이죠. 분모가. 그럼 곱하기 y는 y가, y는 최대값이니까 중립축으로부터 가장 끝거리, 즉 강선의 단면이 원일 건데 여기서부터 끝까지의 거리는 곧 반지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d를 해주면 될 거예요. 얘는 이제 수치를 그냥 d에다가 사 밀리미터만 넣어주면 되죠. 자, 이러면 팔백 메가파스칼이 나온다고 하네요. 팔백 메가파스칼. 자, 시그마는, 어, 시그마 max는 팔백 메가파스칼. 아니면은 이제 다르게 구하는 방법도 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끝점에 y를 넣고 관성 모멘트 i 값 구해서 이렇게 식을 쓴 거잖아요. 자, 근데 혹시 이 시그마 max를 이 식이랑 똑같은데 조금 더 간단하게 쓰면은 시그마 max는 s분의 m으로 쓸 수 있다는 걸 이제 기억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 s가 사실 얘, 얘를 이제 좀 나타낸 표현이죠. 자, 근데 제가 직사각형의 s는 이제 외우고 있자 그랬죠? 육분의 일 비에이, 아, 원이죠. 직사각형이 아니라 원도 외우고 있자고 했죠. 삼십이분의 파이 d의 세제곱분의 관성 모멘트, 아니, 그 모멘트 오 점 영삼 뉴턴미터를 해도 팔백 메가파스칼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하던가 아니면은 S를 이용해서 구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예제 오 점 이 풀어봤고요. 다음은 어, 예제 오 점 삼인데 좀 복잡해졌어요. 이게 보예요. 이렇게 긴 보. 보인데, 음, 보가 이렇게 길어요. 십 미터. 그리고 롤러 지지, 핀 지지 이렇게 있고, 어, 분포하중이 이렇게 작용을 해요. 보 전체에 걸쳐서 분포하중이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분포하중은 육 킬로뉴턴 퍼 미터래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렇게 이 미터를 이렇게 잡아요. 이 미터. 이 미터를 잡으면은 여기 분포하중 있죠? 얘네들을 다 더하는 거는 일 미터당 육 킬로뉴턴이 작용한다는 얘기니까 사실상 십이 킬로뉴턴이 작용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그러니까 단위 길이를 잡으면 육 킬로뉴턴이 작용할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삼 미터 떨어진 구간에, 여기 삼 미터 떨어진 구간에 집중하중 이십팔 킬로뉴턴이 있다는 겁니다. 아, 이런 상황이고, 얘는 뭐냐면 얘가 이제 보가 있지만 보의 단면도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잘라서 이 방향에서 본 거. 그러면 이게 직사각형이고 단면폭이 백사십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가 오백팔십 밀리미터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때 최대 인장응력과 최대 압축응력을 구하래요. 어, 얘는 좀 빠르게 해볼게요. B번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A번 최대 인장응력, 최대 압축응력이래요. 그러면 시그마는 뭐냐면은 뭐 S분의 M이라고 쓸 수 있죠. 뭐 마이너스 에스엠일 수 있고 플러스 S분의 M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어 이제 직사각형이니까 간, 그 어렵진 않을 겁니다. 어, 이 모멘트를 이 상황에서 먼저 구해 와줘야 되는데 보세요. 최대 인장응력, 최대 압축응력이래요. 그 응력이 최대가 되려면은 요 M값 있죠? M값. 이 M값은 크면 클수록 시그마가 커집니다. 자, 그럼 이 보에서 M값이 가장 클 때를 구해 와야 되는데 어, 이게 지금 여기서 제가 할 거는 아니고 이게 앞에 예제에 예제 사 점 구 번 예제 재료역학책 예제 사 점 구 번에 보면은 이거랑 똑같은 문제가 있고 모멘트 값을 구해놨습니다. 그 모멘트 max가 언제냐면은 구십삼 킬로뉴턴 미터라고 해요. 얘는 따로 하지 않을게요. 얘는 이제 비엠디, 에스에프디를 구하거나 아니면은 어, 식을 구해서 이제 다 일일이 한번 해봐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오 장이니까 이걸 이제 사 점 구 장에서 구해왔다고 치고 해볼게요. 어, 그럼 수직응력이 크려면 모멘트는 크면 클수록 클 거니까 모멘트는 가장 최대값인 구십삼 킬로뉴턴을 쓰는 게 맞아요. 자, 그렇다면 S는 뭘 쓰면 되냐면 S, 지금 직사각형이죠, 단면이. 그럼 S는 육분의 일 비에이치 제곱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얘는 육분의 일 곱하기 백사십 곱하기 오백팔십의 제곱이겠죠? 자, 얘 구하면 칠천팔백사십구 점 삼이 나온다고 하네요. 삼 세제곱 센티미터가 어, 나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 여기가 이제 칠천팔백사십구 점 삼 일 거고요. 이거를 구하면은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 나온대요.
자, 이제 최대 인장응력, 최대 압축응력. 여기 max를 달아줄까요? 여기 이제 max를 써주면, 그러니까 max가 붙어야지 이제 분모에 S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I분의 엠와이인데 이 Y에 어, 단면이 오백팔십이니까 이백구십을 넣어준 거예요. 넣어줘서 계산한 게 어, S로 돼 있는 거고, 그냥 우리는 좀 더 간단하게 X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본 겁니다. 그럼 칠천팔백사십구가 나오고 어, 이거 이렇게 나누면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 된다. 즉, 요 보 전체에 걸쳐서 요, 요 색칠한 부분 전체에 걸쳐서 최대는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에요. 자, 근데 이 보가 직사각형이라면은 음, 압축은 여기서 걸리겠죠? 그리고 아마 인장은 여기서 걸릴 텐데 중립축이 여기이기 때문에 부호는 달라도 숫자는 똑같을 겁니다. 예, 여기 씨원이랑 씨투가 똑같을 거잖아요, 거리가. 그래서 숫자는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 똑같은데 어, 인장응력은 아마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라고 적어야 될 거고요. 압축응력은 마이너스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라고 답을 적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어, 이게 이제 조금 걸리는데 얘는 뭐냐면은 문제 똑같아요. 다 똑같고 폭, 단면 높이 똑같아요. 근데 어, 이제 Q는 그대로 놔둡니다. Q는 그대로 여기에 놔두고 허용 수직 응력을 줘요. 그러니까 이 보가 십삼 메가파스칼까지는 인정해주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어, 이 문제랑은 상관이 없지만 이 말의 의미를 좀 되새겨 보면은 허용 수직 응력이 십삼 메가파스칼이다라고 하면은 앞에 거는 어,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이었잖아요. 아, 그러면 십삼 메가파스칼까지 인정해준다니까 이 B번에서 아까 그 A번에 나온 십일 점 팔오 메가파스칼은 괜찮은 겁니다. 뭐 이제 A번, B번이 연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그냥 이제 허용 수직 응력이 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한번 예시를 들어본 거예요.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십삼 메가파스칼까지는 괜찮다. 그때 뭘 바꿀 거냐면 여기 제가 이십팔 킬로뉴턴이라고 써왔는데 이제는 이십팔 킬로뉴턴이 아니에요. 얼마인지 모르는데 허용 수직 응력이 십삼 메가파스칼일 때 이제 P가 얼마까지 가능하겠냐를 물어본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문제는 P를 주고 수직 응력을 구하라는 거였어요. 앞에 문제에서 P가 이십팔 킬로뉴턴일 때 이제 최대 응력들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 문제는 그걸 역으로 최대값, 허용값을 줄 테니까 P의 최대값을 구해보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 허용 수직 응력을 우리가 줬을 때 하는 게 똑같습니다. 어, 시그마 허용이 똑같으니까 아마 이제 가장 최대값은 십삼 메가파스칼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응력을 가지고 이 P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 P는 모멘트를 만들 거고요. 이 모멘트가 만든 게 시그마 max입니다. 자, 그럼 지금은 시그마 max에서 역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 나갈 거예요. 그럼 시그마 max에서 M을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단면 계수를 곱해주면 됩니다. 시그마 max 곱하기 S, 단면 계수를 곱해주면 돼요. 아직 이게 익숙하지 않은 부분은, 분은, 분들은 이제 C분의 I를 이제 곱해주면 되겠죠? 저는 이제 S를 곱할게요. 근데 S 아까 앞에서 구했죠? 얘랑 얘일 때 육분의 일 비에이치 삼승 해서 그거 다 구하면은 얘가 뭐보다 작아야 되냐면은 백이 점 영사 킬로뉴턴 미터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시그마 S 모멘트가 얘가 모멘트예요. 어, 그럼 여기까지 구했어요. 아, 그럼 모멘트가 백이 점 영사 킬로뉴턴 미터보다 작을 때 얘는 얼마까지 허용이 가능하겠냐라는 문제입니다. 어, 일단 유추를 좀 해보자면요. 지금 여기 백이 점 영사 킬로뉴턴 미터잖아요. 근데 아까 앞에 문제에서는 이, 어, 어디 갔죠? 어, 구십삼 킬로뉴턴 미터였어요. 이제 P가 이십팔 킬로뉴턴일 때 구십삼 킬로뉴턴 미터였으니까 아마 백이 점 영사일 때는 이십팔보다는 클 거입니다. 분명히. 그 이십팔보다 컸으니까 좀 더 큰 모멘트가 걸렸을 거고 아마 모멘트는 이 점에서 걸렸을 거예요. 아, 납득이 되시나요? 자, 이게 왜 그런지는 어, 설명을 여기다가 적을 텐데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어, 지금 이해하는 게 어렵다면 이제 정석적인 방법은 이겁니다. 사실 정석이라기보다는 음, 오래 걸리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멘트 최대값이 백이 점 영사보다 작을 거잖아요. 그렇다면 어디에 모멘트 최대가 올지를 계산해서 그 점의 모멘트를 계산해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P를 여기 X 뉴턴이라고 잡아요. X 킬로뉴턴으로. P를 X 킬로뉴턴이라고 잡으면 이게 X일 때 요 지점에서 최대값이 어디서 생길지를 다 계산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구간들을 잘라가지고 여기서 모멘트 값 구하고 여기서 모멘트 최대값 구하고 여기서 모멘트 최대값을 구해요. 그 다음에 어, 아까 구한 세 개 중에서의 최대값을 여기다 쓰면은 이 식에 x를 포함하고 있을 겁니다. P가 x를 가지고 있을 거니까 그 방정식을 풀어서 어, x는 뭐보다 작을지 여기에 있는 숫자를 적으면 돼요. 자, 근데 이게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유추를 해봅시다. 어디서 모멘트가 최대가 나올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어디서 나올 거냐면 요 부분에서 나올 겁니다. 아까랑 똑같이. 그럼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에스에프디를 이제 그릴 수가 있겠나요? 에스에프디.
이제 X축이 X고 Y축이 V, 그러니까 X는 이렇게 가는 전단력 선도를 그릴 건데 이제 이 부분, 반력이 생기는 부분에서는 전단력이 높습니다. 큽니다. 그러다가 이제 분포하중 때문에 내려가겠죠? 그러다가 집, 자, 그러다가 집중하중 때문에 이렇게 내려갔다가 음, 다시 분포하중 때문에 내려가고 이렇게 반력이 생기면 올라가고 다시 분포하중 때문에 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려보면은 요걸 이제 축으로 잡고 그려보면은 여 반력 때문에 처음에는 전단력이 되게 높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분포하중 때문에 점점 떨어져요. 그러다 집중하중을 하중을 만나는 순간 쑥 떨어지고 분포하중 때문에 이렇게 다시 서서히 떨어지다가 여기서 반력을 만나서 이렇게 높아질 겁니다. 그 다음 분포하중을 만나서 다시 이렇게 떨어지는 구조가 될 거예요. 저 이게 이해가 어렵다면은 이제 에스에프디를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모멘트는 전단력을 적분하는 값이라는 것도 여러분이 알고 있으시죠? 전단력을 적분하면은 모멘트가 나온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 이제 고등학교 때를 떠올려 보면은 에프엑스 최대값 구할 때요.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인 지점에서 생겼던 게 여러분 이제 기억이 나시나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걸 했었잖아요. 이 차 함수, 일 차 함수가 있을 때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는 이 구간에서 뭐 최소값이 생기겠죠? 그리고 뭐 이렇게 바뀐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지점에서 어 최대값이 이렇게 생긴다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인 지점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구해요. 그렇다면 이걸 확장시키면은 V는 영인 구간에서 모멘트는 최대값을 가질 겁니다. 그쵸? 자, 어, 뭐 V는 영인 구간에서 모멘트는 최대를 가져. V는 영인 구간에서 모멘트는 최대를 가져. 그럼 에스에프디가 영인 순간이 어디냐면은 분포하중으로 이렇게 떨어지다가 집중하중을 받는 이 순간에 떨어집니다. 분명히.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가 포인트가 영이 나오고 여기가 집중하중을 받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곳, 즉 이곳에서의 모멘트만 우리가 구해오면 됩니다. 어, 근데 어, 이렇게 집중하중 떨어지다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포하중 쭉 가다가 집중하중 때문에 조금만 떨어지고 여기선 영이 안 됐는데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영이 될 수 있는 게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이 문제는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혹시 앞에 문제에서 이 구간에서 제가 최대 모멘트가 생긴다는 얘기를 했던 게 기억나나요? 그러니까 모멘트 max가 구십삼 킬로뉴턴 미터인데 이 구간에 생겨요. 그럼 아마도 얘도 에스에프디를 그리면은 이렇게 여기서 영이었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구십삼 킬로뉴턴이 나왔던 거일 겁니다. 그쵸? 근데 아까 그땐 이십팔 킬로뉴턴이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모멘트를 구해보니까 백이 점 영사일 텐데 그러면은 P는 이십팔보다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앞에 문제에서 이십팔로 영을 뚫었던 거라면, 그렇기 때문에 모멘트가 거기서 나왔던 거라면 지금은 이십팔보다 클 거니까 아마 더 뚫고 들어갔을 겁니다. 그것보다. 그래서 앞에 문제에서 이 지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바뀐 걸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십팔보다 클 것 같은 여기 이 지금의 P는 무조건 여기서 영인 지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모멘트가 생긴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아이고 그러면은 음, 모멘트 여기 구하는 거 쉽죠? 저기만 여기만 이제 자유물체도를 이렇게 좀 따 보면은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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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분포하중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여기 이제 반력을 우리가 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분포하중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삼 미터인 지점이잖아요. 삼 미터. 그러면 이 분포하중은 십팔 킬로뉴턴이 돼요. 어, 그러면 여기 반력을 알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여기에 이 모멘트니까 이 모멘트도 우리가 어, 구해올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반력이 P를 포함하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P가 미지수니까 지금. 그러면 이 P와 이십팔과 이 모멘트의 시그마 모멘트는 영이라는 식을 써서 이 모멘트를 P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식에 P가 포함이 되게 되고, 그러면은 M은 백이 점 공사 킬로뉴턴 미터보다 작다는 이 식을 P에 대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뭐가 나오냐면 P는 삼십이 점 팔 킬로뉴턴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계산은 따로 하지 않고 이제 답지에 있는 답을 적어 올 거예요. 그게 이제 삼십이 점 팔 킬로뉴턴인 거고, 어, 이 문제가 계산도 복잡한데 계산을 단축하기 위해서 제가 한 생각들도 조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모멘트 최대값을 구할 때 어, 전단력이 영인 구간을 구해 왔어야 됐구나. 그럼 전단력인 영인 구간은 어디쯤 될까를 유추해 봤을 때 어, 여기일 거라는 거죠. 여기 이 지점. 그러니까 이 지점인 이유는 앞에 문제에서 이십팔 킬로뉴턴일 때 이 지점이었어. 그러면 이십팔보다 클 때는 당연히 이 지점일 거라는 거를 제가 에스에프디 이거 이렇게 엑스브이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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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는 이 그림을 통해서 어, 제가 생각을 해왔던 겁니다.
어, 이거 좀 어려웠습니다. 그 이제 복습 잘 해주시고 음, 다음 강의에서는 다음 강의는 조금 더 복잡해요. 그래서 오 다시 사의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